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선거대책위원회가 출범한 뒤 속속 새로운 인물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논란이 돼서 사퇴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퇴한 사람도 사실 과거의 발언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좀 억울한 측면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등장한 인물들은 상당히 충격을 줍니다. 민주당 당적을 가지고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바로 고건 전 총리의 아들이 윤석열 캠프에 전격 합류했습니다. 자, 이외에도 상당히 유명한 그리고 이 스포츠계 스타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선대위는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 그리고 김병준 상임선대위원장, 이준석 상임선대위원장 간의 뭐 알력 혹은 갈등이 언론을 통해서 부각됐지만 지금 이제 그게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뛰는 사람들입니다. 자, 선대위에 들어오기 전에는 모르지만 지금은 다 들어왔기 때문에 함께 손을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선대위에 참여했다고 해서 그 직급이나 그대로 대통령이 된 뒤 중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지금 선대위 정치인들이 전면에 포진했지만 뒤에 숨어있는 정책 관련 주요 인물들, 뭐 교수, 전직 장관, 뭐 차관 이런 분들 중에서 정말 훌륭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 전문가들 집단에서는 정말 존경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무슨 선대위원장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지금 공동선대위원장은 아무래도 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인물들이지만 지금 그 직급은 좀 낮을지 모르지만 실력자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건 전 총리의 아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쨌든 이걸 보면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이 선거에서 공을 세운 사람들도 물론 중용해야겠지만 조용히 일하고 있는 사람들, 또 어쩌면 앞으로 깜짝 놀랄 만한 활약을 할 사람들을 눈여겨봐야 할 겁니다. 아무튼 이 뭐 김종인, 뭐 이준석 이렇게 막 몽니를 부리고 뭐 가출을 하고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가리워졌던 실력자의 이름들이 속속 부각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고건 전 총리의 아들이 이 윤석열 선대위에 합류했다는 것은 상당히 민주당에게는 아픈 대목입니다. 자, 지금 이 고건 전 총리의 아들인 이 고진 한국모바일산업연합회장, 민주당 당원입니다. 민주당을 탈당하고 지금 윤석열 선대위로 왔습니다. 자, 이 고진 회장, 이 서울대 전자공학과를 나왔습니다. 미국 시라큐스 대학교에서 컴퓨터공학 석박사 과정을 마치고 이 아이씨티 전문가로 활약해 왔습니다. 뭐 이 스펙을 보면 알겠지만 전문가 그룹입니다. 나이도 육십입니다. 자, 이번 국민의힘 선대위에서는 국민공감 미래정책단 공동단장으로 영입됐습니다. 고 회장은 부친이 고건 전 국무총리, 조부는 고영권 전 의원입니다. 정치 명문가 집안입니다. 자, 이 고 회장은 십구 대 대선을 앞둔 지난 이천십칠 년 민주당에 입당했습니다. 그리고 신성장 특별위원회에서 김병관 의원과 함께 공동위원장을 맡았을 정도로 문재인 캠프의 주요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민주당에 실망하고 문재인 대통령에 실망했는지 민주당을 탈당하고 국민의힘으로 들어와서 윤석열 선대위의 단장을 맡았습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민주당으로서는 보물을 빼앗긴 거고 국민의힘으로서는 상당히 효과적인 영입을 한 겁니다. 자, 이 민주당 당원이기 때문에 이 고 회장이 선대위 합류를 처음에 망설였다고 합니다. 당내 여러 인사가 적극적으로 설득해서 이 영입을 성공시켰다고 합니다. 자, 고진 회장입니다. 고진 회장 중앙일보와의 통화에서 선대위 특별고문인 윤진식 전 대통령 정책실장이 연락해 함께 정책을 만들어보자고 제안해 최종적으로 합류를 결심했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의 탈당계를 제출해 처리 완료됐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개인적인 인연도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서울 대광초등학교 일 년 후배기도 하다고 합니다. 고진 회장이 일 년 후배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걸 보면 지금 뭐 언론에서 나오는 정치인들 이름보다도 이렇게 실속 있는 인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있습니다. 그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신치용 전 진천 국가대표 선수 촌장의 선대위 합류도 눈길일 겁니다. 스포츠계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자, 신치용 전 촌장은 직능총괄본부 산하 체육지원본부장에 선임됐습니다. 배구선수 출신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삼성화재 창단과 함께 지휘봉을 맡아 리그 구 연패를 이룬 신화적인 감독입니다.
국가대표팀 배구 감독도 지냈던 인물입니다. 자, 신치용 감독 촌장. 자, 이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윤석열 캠프 뭐 다양한 분야에서 들어와야 됩니다. 스포츠, 뭐 예술계, 뭐 연예계, 뭐 다 들어와야 됩니다. 자, 신 전 총장은 정치적 신념과 소신에 따라 윤석열 후보 선대위 합류를 선택하게 됐다. 체육계에 당면한 어려움이 많다. 현장 선후배의 목소리를 제대로 전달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지금 윤석열 선대위는 뭐 다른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반영해야 됩니다. 지금 자꾸만 스포트라이트가 뭐, 아, 뭐 이런 이준석의 당무 거부 논란, 뭐 김종인의 몽리 논란, 이게 한 달 지났습니다. 이제는 이런 거 못합니다. 이 사람들 들어왔습니다. 이제는 당 선대위에 들어온 이 쟁쟁한 인물들이 활약해야 됩니다. 이외에도 청년층에서는 이 북한 엘리트 출신의 탈북민인 청년위원회 위원 김금혁 씨가 눈길을 끕니다. 김일성 종합대학에 다니다 해외 유학생으로 선발돼 중국 베이징 어원대에 입학했다가 북한 체제의 실상을 깨닫고 비밀 독서회를 조직했다가 보위부에 적발된 뒤 탈북합니다. 이 한국에 들어온 뒤는 고려대 정외과를 졸업했습니다. 자, 장예찬 씨와 함께 청년 싱크탱크 상상 이공이삼 연구위원을 맡았다가 경선 캠프에서는 정무실에서 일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뭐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인물들, 나이도 다양하고 체육계, 또 아이씨티 전문가, 또 탈북 청년, 아무튼 지금 이런 것들을 보면 이 윤석열 선대위는 이제 새로운 인물들이 활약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